오늘 리플이 본격적으로 21조 달러 규모의 글로벌 결제 시장을 정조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스위프트의 입지가 약화되는 가운데 XRP 원장이 대안으로 급부상하고 있죠. 일일 거래량과 활성 주소, DEX 거래액까지 리플 생태계의 활동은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고요. 최근 출시된 EVM 사이드체인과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핵심 성장 동력으로 작용 중에 있습니다. 특히 리플 스테이블 코인은 리플을 소각하여 디플레이션 효과까지 유도하고 있어 기관투자자들의 관심이 급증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왔어요. 기술적 지표상으로는 과거 1,300%의 상승 전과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일부 전문가들은 목표가를 45달러로 제시하며 대규모 랠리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현재 리플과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 반응이 보이는 건 트럼프와 일론머스크, 두 인물이 스테이블코인과 함께 가상화폐를 미국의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제도를 추진 중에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 모든 상황이 30년 전에 이미 예언되어 있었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1995년 미국에서 출시된 정체불명의 카드게임 그 이름은 일루미나티 뉴월드오더 처음엔 단순한 오컬트카드게임으로 여겨졌지만 놀랍게도 이 카드들은 911 테러를 시작으로 벤타공 공격 코로나 팬데믹 트럼프의 암살시도와 머스크의 우주산업 진출까지 소름 끼칠 정도로 정확하게 그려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를수록 카드의 내용은 하나 둘 현실이 되어갔죠. 하지만 그 모든 예언이 현실이 된 지금 끝내 세상에 공개되지 못한 단 하나의 카드가 남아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카드에는 디지털 통화, 즉 암호화폐와 관련된 극도로 구체적이고 충격적인 예언이 담겨있었고 만약 이 카드의 그림이 사실이라면 단돈 만원으로 100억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 낼수 있는 제 2의 비트코인 탄생을 예언하고 있었죠. 카드 속 문장엔 정체 불명의 코인 이름이 암호화된 채 기록되어 있었고 그 실행의 주체는 2025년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두 인물의 등장과 함께 세상에 공개될 것이라는 놀라운 내용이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과연 이 예언의 카드들이 얼마나 정확하게 예측되었는지 그리고 숨겨진 예언의 카드에 그려진. 만 원으로 140억을 벌수 있는 이원의 코인이 어떤 코인일지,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꿀 수 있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995년에 공개된 테러리스트 누크와 펜타곤 카드 건물의 디자인부터 구조, 충돌 위치, 심지어 연기의 방향까지 2001년 뉴욕에서 벌어진 9.11 테러의 모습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합니다. 심지어 이두 장의 카드에는 New World Order. 즉 신세계 질서라는 문구까지 새겨져 있었죠. 이후 미국은 대테러 전쟁과 함께 감시 사회를 본격화하며 실제로 신세계 질서 구축을 선언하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2010년 미국 멕시코만에서 수천만 배럴의 원유가 누출되었던 딥워터 호라이즌 폭발 사고와 2019년 말전 세계를 맛이 시켰던 중국 우한으로부터 시작된 코로나 팬데믹, 그 외에도 후쿠시마 원전 사고. 하와이 대화재를 비롯한 수많은 사건들에도 소름 돋게 일치하는 카드와 실제 사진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또 다른 예언으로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제목과 함께 트럼프의 얼굴, 저격수에 관한 내용의 카드. 2024년 트럼프 암살 시도 사건은 물론이고 우주인의 가슴에 새겨진 X. 마치 일론 머스크의 민간 우주 기업 스페이스X를 연상케 하죠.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두 가지 카드에 나온 인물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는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인물들로 이두 사람 모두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깊은 연관성이 있으며 트럼프 일가는 몇 천억 원에서 몇 조에 달하는 금액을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고 일론 머스크는 과거 도지와 시바이놀을 자신의 트위터에 올려 막대한 자산을 늘렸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이연이라도 한 것처럼 존재했던 한 카드 바로 뱅크머저 은행 합병이라는 제목의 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자세히 보면 물고기의 통화기호가 써져 있고 결국 가장 큰 물고기에 의해 달러, 파운드, 엔화, 유로화가 모두 잡아먹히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 많은 전문가들의 해석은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하나로 통합되는 미래를 뜻한다고 분석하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모든 화폐를 잡아먹는 물고기를 아직 등장하지 않은 새로운 암호화폐라고 확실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마치 짜여진 각본처럼 실제로 세계 각국은 CBDC와 스테이블 코인을 앞다투어 개발 중이며 디지털 달러, 디지털 위안, 디지털 유로까지 현실화되고 있죠. 카드는 이미 말하고 있었습니다. 다가오는 미래의 패권은 이 암호화폐를 지배하는 국가가 될 것이라고 이렇게 또한번 카드의 예언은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CBDC, 즉 디지털 달러의 도입을 본격적으로 추진 중이며. 기존 달러를 대체할 디지털 기축 통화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스테이블 코인의 법제화를 통해 디지털 자산을 연방 정부의 직접적인 통제 아래 두려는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고 더해서 비트코인을 미국의 국가 전략 자산으로 인정하여 막대한 금액을 들여 비축하고 있죠. 저는 문득 아직 실현되지 않은 예언의 카드들이 존재하는지 궁금해졌고 그렇게 이 예언의 카드를 추적하던 중 아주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카드들의 제작자는 일루미나티로 추정되는 어떠한 사이트를 해킹한 뒤그 안에 숨겨진 정보를 바탕으로 예언의 카드를 만들었다는 건데요. 하지만 이 작업은 곧 강력한 외부 압력에 의해 중단되었고 그 결과 모든 카드가 세상에 공개되지는 못한 채 미공개 카드 한 장은 다크 웹 속에 남겨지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카드를 추적하기 시작했고 결국 하나의 수상한 사이트를 찾아냈습니다. 이 사이트는 마치 그림자 정보로 불리는 일루미나티를 연상시키는 심볼이 있었고 아래로 내려보니 실제 당시 예언의 카드들이 미술관의 그림들처럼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라틴어로 써 있는 한 문구, 그 옆에는 하나의 열쇠 그림. 너무나 수상한 이 부분을 번역해보니 제목은 비밀에 관하여라고 쓰여 있고, 그 아래 주요 설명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오래된 계획들이 침묵 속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낡은 질서가 다시 일어날 것이라 예언되었다. 그 글은 어둠 속에 쓰여 있고 읽을 수 있는 자만이 다음에 올 일을 이해할 것이다. 이 말과 함께 오른쪽에는 작고 정교하게 위치한 전시한 열쇠 그림이 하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장식처럼 보였지만 뭔가 이상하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분석해 보던 와중. 해당 페이지의 코드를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죠. 그러자 그 열쇠 이미지에만 특정 암호로 된 코딩 조각이 숨겨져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열쇠에는 다른 이미지엔 없는 이상한 데이터 구조와 함께 이어진 페이지가 숨겨져 있었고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어딘가로 연결되는 열쇠라는 걸 직감하게 되었죠. 조심스럽게 그 열쇠의 전시한 부분을 클릭한 순간 모니터 화면이 몇 초간 암전되었고 사이트는 갑작스럽게 전혀 다른 페이지로 전환됩니다. 이렇게 나타난 페이지의 오른쪽에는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았던 그 미공개 카드가 나타났고 왼쪽에는 미공개 카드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었습니다. 새로운 질서의 화폐 등장. 주요 설명으로는 라는 이 화폐는 처음 보기에는 자꾸 알려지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서 새로운 권력이 태어날 것입니다. 2025년 이 질서의 화폐는 전 세계 앞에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이 화폐는 단순한 교환 수단이 아니라 미국 달러와 연동된 디지털 통화로서 새로운 세계 제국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 비밀스러운 계획의 실행자들은 DT와 EM. 이미 세상이 알고 있는 두 인물이지만 이제서야 그들의 진짜 사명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화폐는 단순히 가치 있는 자산이 아닙니다. 그 자체가 새로운 지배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실행자로 지목된 두명중 DT는 도널드 트럼프 이엠은 일론 머스크를 뜻하는 듯 보이고 이들에 의해 달러 기반의 새로운 디지털 기축 통화가 탄생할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만약 이번에도 이 예언의 카드가 현실이 된다면 정말 어쩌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기회라는 확신이 들었고 저는 바로 미공개 카드에 나온 코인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암호화폐를 추적할 수 있는 루곤 체인과 아캄을 통해서 트럼프 일가와 일론 머스크를 비롯한 세계 각국의 영향력 있는 인물들로 추정되는 지갑에서 공통된 처음 보는 코인을 찾아내었고 충격적인 것은 미공개 카드에 나온 예언의 코인처럼 이미 미국 달러와 연동되기 위한 기술력과 구조를 갖춘 상태이며 현재 아직 대형 거래소에는 상당되지 않았음에도 오래전부터 특정 지갑에서 여러 주소를 거쳐 조용하고 은밀하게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현재 이 코인의 가격 단 0.001원 만약 이 미공개 카드의 예언이 현실이 되어 실제로 달러와 스테이블 구조로 연동되는 순간 140만 배의 상승 단순 계산으로도 만 원만 사도 140억 140억을 벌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단순히 몇십 프로, 10%, 몇백 프로 벌수 있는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세계 패권을 장악하고 있는 미국의 기축통화 달러를 대신할 새로운 디지털 기축 통화의 초기 투자자가 될수 있는 기회이자 디바뀔 경제 질서의 최정상에 설수 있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이 예언의 코인. 저도 당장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 정보는 아무에게나 드릴 수 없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 영상을 처음 다뤘을 땐 플랫폼에서 여러 경고를 받았고 이 예언의 카드를 제작한 인물처럼 저도 출처를 알수 없는 협박 메시지까지 받았었죠. 그래서 지금은 진짜 간절한 분들에게만 조심스럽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아래 더보기나 댓글란의 문의링크를 통해 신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코인의 이름, 매수 매도 타점, 구조 분석까지 정리한 자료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단기 수익만으로도 100배는 기본, 목표가 1달러라면 무려 140만배, 만원이면 140억. 물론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십, 수백만 원이 아닌 만원. 아니 5천원이라도 지금 이렇게 미리 알아주시고 나중에 뉴스에 나오고 소식이 들려올 때더 투자를 하시던 멈추시던 결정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알고만 있어도 최소한 남들보다는 앞서 나갈 수 있을 테니까요. 지금은 초양극화의 시대입니다. 지금의 평범함조차 곧 가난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저 로또 한 장사들 그만원을이 기회에 투자해보는 건 어떠세요? 한가지 확실한 건. 보다 더큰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거라는 것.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은 그 마지막 기회의 문 앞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선생이었습니다.